네, 안녕하세요. 다이아투자그룹 박중사입니다. 종목진단 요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케이락 만 이천구백오십 원에 십 퍼센트인데요. 지금, 어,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 빠진 건가요? 절반 육천 원대니까, 아, 그러네요. 어, 만 삼천 원에 삼십 퍼센트 삼천구백 원, 삼십 퍼센트가 넘네요. 넘게 좀 빠졌는데, 일단은 이 종목은, 어, 대북주로서의 역할을 좀 하다가 최근에 수소차로서 잠깐, 어, 잠깐 어, 수급을 좀 받았고, 그게 지금 이탈을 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최근에 대북주 어제, 엊그제까지 대북주 조정 파동에 의해서 좀 하락을 했고, 그 다음에, 어, 회복을 못하고 밀렸습니다. 오늘 밀렸는데 밀리는 흐름이, 어, 이게 거래가 실린 흐름은 아니에요. 누군가 그냥 쑥, 어, 만 오천 주를 그냥 시장가로 던지면서 밑꼬리를 만들었고, 그 부분을 다시 하루 종일 커버를 하면서 끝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이 종목이 뭐 특별하게 뭐, 어, 거래가 이탈, 어, 이탈하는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온 거라고 보여지진 않아요. 근데 지금 당장은 뭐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단가 차이가 좀 높기 때문에 굳이 지금, 어, 매도를 하시기보다는 다른 종목에서 좀 현금화를 좀 먼저 하시도록 하고요. 일단은 이거는, 어, 만 원 정도 때까지는 일단은 끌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지금, 어, 그 구름대 사이 안에 갇혀가지고 움직이는 모습이고, 여기서 또 금방 장대 양봉 들어 올릴 수도 있습니다. 어, 분위기상 시간은 한 음, 다음 주 정도 안에 어떤 이제 대북주 이 차 북미회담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수급을 만들 건데, 한 방에 돌아올리기보다는 한 양봉 몇 개로, 아니면은, 어, 양음양 거치면서 약간, 어, 지지를 받는 흐름 나오다가 이제 전환이 돼, 크로스 되는 자리에서 전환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만 원 정도, 만 원 전후로 해가지고 비중을 조금 축소를 해서 반 정도 축소하시고 나머지는 이제, 어, 만천 원 이상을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어, 만 이천구백오십 원을 그대로 목표로 거의 난, 어, 그때까지 계속 보유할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왜냐면 추가를 안 했기 때문에 음, 그 가격에서 하지 마시고 일단 먼저, 어, 조금 상승하면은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원래는 여기서, 어, 추가를 해서 단가를 낮췄어야 됐어요. 근데 그러지 않으셨으니까 이 가격을 그대로 들고 계신 거니까, 어, 사실 추가했다 생각하면은 사실 지금이면은 충분히, 어, 전환점을 찾을 수 있는 단가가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아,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만 원 정도 일 차 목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뭐 계속 올라갈 때마다 만 천 원, 만 천오백 원, 만 이천 원에서 최종적으로, 어, 매도해 주시고요. 아, 아래로는, 음, 칠천구백 원 이탈 시, 어, 일단 절반 이상 끊어서 일단 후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동일제강 거래가 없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coughs> 삼천사백 원에 십 퍼센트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빠졌나요? 십삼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어, 굉장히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거래도 없고 또 한 두 달, 한두 달 정도 또 끌 수도 있습니다. 음, 삼천 원에서 삼천백 원 사이, 삼천백오십 원, 삼천 원에서 삼천백 원, 뭐 삼천백오십 원 요 라인에서 어, 일단 교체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교체하고 얼마, 어, 그 거기서 한 십 퍼센트 정도 꺼내서 교체를 하시고 나머지 그 십 퍼센트는 다른 데서 십 퍼센트 메우도록 하세요. 다른 종목으로. 요거는, 어, 일단은 거래가 양, 양이 부족하고, 음, 밀렸다 자리 잡고 돌아올리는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인트론바이오가 최근에 어, 십일월 이십일 날, 어, 굉장히 크게 급등했다가 완전히 음봉으로 내려와서 한 이 주 정도, 이, 삼 주 정도 계속 내려왔죠. 사팔공 라인에서 받치는 자리 받쳤지만 지금 굉장히 무거워요. 무겁게 움직이고 있고, 단가가 얼마죠? 사만 삼천팔백오십 원? 어, 사만 삼천 원 넘어가면, 어, 정리를 하시고요. 사만 사천 원이면 본전이시겠네. 자, 시장 바, 바닥에서 올라올 때 사만 사천 원 정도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일단은, 어, 수익 전환 되시면은 매도하는 걸 목표로 하세요. 일단 그 정도는 돌아오고 사만 오천 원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이상도 사실은 어느 정도 올라오는데 힘이 약해질 거예요. 음, 사만 사천 원, 사만 삼천 원부터 사만 사천 원 정도까지 비중을 줄이도록 하세요. 조금씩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권부터 비중을 조금씩 줄여나가서, 어, 매-, 수익 전환되면은 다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래로는, 어, 삼만 구천 원 이탈하면 일단 반 정리하세요. 다른 걸로, 다른 걸로 메우도록 하세요. 자, 동아지질 홀딩하세요. 동아지질은 홀딩하시고, 음, 이것도 이 차 북미 얘기 나올 때까지, 회담 얘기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 보시고요. 어, 만 칠천 원대 얼마 안 남았네요. 수익 전환 되고 만, 어, 만 팔천 원 이상 만 구천 원대 요 정도 노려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수익 전환되면 일단 반 이상 팔아두세요. 일단은 기다렸던 거니까. 그러나, 어, 조금 더, 어, 기대를 해볼 수는 있습니다. 만 구천 원대 이만 원까지도, 어, 노려볼 수는 있습니다만 일단 비중을 좀 줄여놓고 보세요. 수익 전환되면. 아래로는 만 오천오백 원 이탈 시 혹은, 음, 좀 깊게 보겠다 하시면 만 오천백 원 이탈 시, 만 오천 원 이탈 시까지도 좀 견뎌보셔도 되긴 합니다만 거의 뭐, 어, 대북주가 갑자기 흐트러지지 않는 이상 그, 그 정도까지 많이 잘 안 내려올 거예요. 일단은, 일단은, 음, 이거는 좀 끌고 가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보기에도 요거는 좀 다른 대북주에 비하, 비해서, 어, 실적도 좀 양호하게 나오는 편이고, 어, 나쁘지 않아요. 어, 저도 예전에 요 종목을 가지고 수익을 조금 냈었던 적도 있었고, 요거는 지금, 어, 관심주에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좀 그렇게 보도록 하시고, 왜냐면 지금 구름대도 넘어간 상태고 지난번에 막혔던 자리에서 다시 지금 돌파를 해놓은 자리고, 어, 괜찮습니다. 현대엘리베이터도 지금 십일만 원대, 어, 이거는 일단 매수가 이탈함, 아, 매수가 이탈이래. 매수가를 회복하면은 매도하세요. 거의 다 왔네요.
음. 대북주 여러 개 갖고 계신데 디케이락, 동아지질, 현대, 엘리베이, 엘리베이를 갖고 계신데, 어, 요거는 십일만 원대에서 일단 파세요. 차라리 동아지질을 보시더라도 요거는 한 번 더 슈팅 나오면 파도록, 팔도록 하세요. 어차피 무거워요. 다른 거에 비해. 만 십일만, 어, 오천 원에서 십일만 구천 원 정도 매도하고 나오세요. 그러면 형, 어, 수익 전환이 되나요? 십일만, 어, 지금에 조금만 올라가도 수익 전환이네요. 한 삼 퍼센트만 더, 이, 일, 이 퍼센트만 더 올라가도 수익 전환 되니까, 어, 삼 퍼센트 이상, 삼 퍼센트 이상에서 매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플러스 삼 퍼센트 이상. 뉴보텍 홀딩 하세요. 뉴보텍 비중이 좀 높으신 편인데, 어, 단가 회복하면은 비중을 반으로만 축소해 두시고 나머지는 계속 홀딩하세요. 언제까지? 삼월 이후까지 한번 홀딩해 보세요. 어, 일단은 근데 단가 회복하면 천오백 이상에서는 절반은 줄여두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어, 일단은 어, 지금 매집 구간에서 주포들이 아마 여기서 매집을 제가 진행을 하는 것으로 추측이 되고, 기, 어, 기존에 이제, 음, 거래 정지가 된 구간 횡령 때문에 거래 정지가 됐던 이 상황에서 어느 정도 시간이 상당히 좀 필요를 한 상태입니다. 한 두 달 정도, 두세 달 정도 시간이 필요한데 지금 딱 그 정도 지나가고 있어요. 어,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횡보를 좀 더 하다가 구름대 넘어가고 이천 원, 삼천 원대 다시 몰아 올라오는 그런 흐름이, 어, 예상이 됩니다. 어, 그리고 뭐 최근에 이제 상수도 얘기로 조금 들썩들썩 거리다가 저번에 요거 상한가 간파동이었거든요. 그런 거 얘기, 나오다가 지금 밀려서 다시 횡보하고 있는데, 어, 이 뉴보텍 이 친구는 아마 대북, 대북주로도 좀 엮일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한 번도 제대로 엮이지 못했는데 그 거래 정지가 된 동안에 이제 대북주들이 가장, 어, 활개를 쳤던 구간이잖아요. 어, 그래서 거기서 좀 약간 소외당했는데, 어, 다시 한번 만약에 그때 이제 매집이 안 됐기 때문에 새롭게 매집해서 끌어올린다면 그런 이유를 붙일 수 있을 겁니다. 어, 이 차 북미회담 전후로 해가지고, 어, 이것도 그런 이유를 붙여가지고 갑자기 튀어 올라와서 상한가 만들고 이연상 가고 뭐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예전에 엠피케이가 그런 식으로 움직였었죠. 엠피케이가 갑자기 여기서 아스팔트 얘기를 붙이면서 내려가다가 급, 급상승 상한가를 만들고 다음에도 급등 나오고 그 다음에도 상한가까지 찍는 이런, 어, 바닥에서 구십 퍼센트 올라오는 그런 상승을, 어, 보였습니다. 그런 식으로 갑자기, 갑자기, 어, 치고 달리면서 어떤 이유를 붙일 가능성도 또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어, DMS, 디엠에스는 거래 없는 반도체 중에 하나인데 지금 바닥권에서 삼천구백팔십 원을 찍었던 날 단가는 오천백 원대. 어, 자, 오래 걸릴 수 있어요. 하, 하지만 여기서 강하게 치고 올라올 수 있, 있는데 이거 잠깐만요. 백육십만 주 오천, 요때, 요때 사신 것 같네요. 그쵸? 요, 요, 요 구간에서. 음, 일단 다른 거부터 해결을 해보시고 요거는 어, 후순위로 디케이락과 디엠에스는 조금 후순위로 보다가 조금 올라오기 시작하면 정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손, 어, 최종 커트라인은 사천이백 원 이탈시로 하시고 그거 안, 어, 이탈 안 하면 일단 보유하시다가 어, 사천팔백 원 넘어가면은 일단 비중 줄이기 시작하세요. 사천팔백 원 반 줄이시고 나머지 오천 원 넘어가면 반 줄이세요. 오천백 원 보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천 원짜리 보인다 하면은 일단 다 자르시고 나머지는 다른 데서 커버하겠다는 생각으로 줄이셔서 현금 확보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다른 거 매도하고 조금 흘러가는, 어, 보유하는 시간 속에서, 어, 추천주를 못 살 정도의 자금 압박이 있다. 그러니까 다른 기본, 어, 혼자 갖고 계신 종목들 때문에 내가 추천주를 못 산다 하면은 그때 이 종목을 그때 그냥 다 날려서, 어, 다른 종목 추천주 사시기 바랍니다. 일단 후순위로 남겨두셨다가 그렇게 대응해주세요. 어, 끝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종목이네요. 남은 비중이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되고, 일단 십팔 퍼센트 현금으로, 어, 추천주 일단, 어, 깔아두시고, 어, 나머지는 조금 더 현금화 해가지고, 어, 좀 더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음, 만약에 시간을 좀 기다려보라고 했는데 막, 어, 다 가격이 안 와요. 그런데 자금은 부족해서 또 다른 걸 못 사요. 그러면 그때 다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음, 자, 회원님 종목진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